아마 이런 걱정 해보셨을 겁니다. 은퇴하고 나면 내 통장에 월급처럼 돈이 들어오면 얼마나 든든할까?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세 가지를 분명히 가져가십니다. 첫째, 실패 확률을 높이는 함정 세 가지를 생활어로 구분하는 법. 둘째, 100호 기준으로 월 순현금 흐름이 흔들리는 두 순간을 한 줄 숫자로 고정하는 법. 셋째, 세후 기준으로 지금 당장 해도 되는지 스스로 판단하는 체크 한 장. 주변에서 태양광이 황금알을 낳는 거위라더라는 말에 마음이 살짝 흔들려도 오늘만큼은 환상과 현실 사이의 틈을 차분히 메우겠습니다. 황혼경제연구소 소장 임재석입니다. 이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태양광이 월세 통장처럼 느껴지는 이유는 구조가 직관적이기 때문입니다. 햇빛이 전기로 바뀌고 그 전기를 정해진 방식으로 팔아 대금을 정산받습니다. 계약은 길고 화면 속 숫자는 매달 비슷해 보입니다. 하지만 이 말이 현실이 되려면 네 가지가 동시에 맞아야 합니다. 입지, 설비, 개통, 가격 정책. 하루 중 그늘이 지지 않고 모듈과 인버터가 고장 소식을 줄여주고 변전소까지의 길이 열려 있고 정산 구조가 크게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이 네 박자 중 하나만 어긋나도 월급처럼 보이던 수입은 사업처럼 관리해야 하는 일로 바뀝니다. 뒤에서 이 네 박자를 한 문장으로 묶어 장마철에도 흔들리지 않는 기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초기 돈만 넣으면 나머지는 알아서 돈이 들어온다고 상상합니다. 그러나 태양광은 작은 공장을 돌리는 일에 더 가깝습니다. 햇빛이 원재료고 패널과 인버터가 설비이며 세척 점검이 유지보수입니다. 전기를 생산 판매한다는 의미에서 우리는 제조업의 리듬을 하루 단위로 나누어 매일 수행하는 셈입니다. 공장장의 마음은 요령보다 기준에서 나옵니다. 멈추지 않게 돌리고 위험을 미리 살피고 문제가 생기면 빨리 복구하는 근육 같은 습관. 이 관점을 가지는 순간 욕심은 한 발 물러서고 계산은 현실의 바닥을 딛습니다. 현장에서 가장 많이 묻는 것은 비용입니다. 100호 기준으로 최소 1억 5천만 원에서 2억 원이 든다는 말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이 범위에는 설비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토지의 성격과 단가, 구조물과 기초공사, 전기안전 설계감리, 개통 연계공사, 각종 인허가, 그리고 놓치기 쉬운 부대 비용이 얹힙니다. 자금 조달에 대출이 섞이면 이자는 고정비가 됩니다.
이 순간 월급처럼 들어오는 돈은 월급처럼 나가는 비용과 마주 서게 됩니다. 그래서 노후의 현금 흐름은 크기보다 리듬이 중요합니다. 금액이 크더라도 들쭉날쭉하면 마음은 불안해지고 불안은 충동을 부릅니다. 반대로 금액이 조금 작더라도 리듬이 고르면 삶의 질은 올라갑니다. 우리의 목표는 숫자 최대가 아니라 리듬의 안정입니다. 입지와 인허가는 머릿속 지도 그리기에서 시작합니다. 패널 위로 드리울 전선의 그림자, 계절마다 달라지는 태양의 각도, 옆 건물의 증축 계획, 바람의 통로, 빗물의 흐름. 지도는 말이 없지만 현실에서 가장 정직합니다. 농지와 임야는 개발 행위 허가가 필요하고 지자체 조례에 따라 특정 지역은 아예 불가할 수 있습니다. 시간을 얕보면 비용이 오르고 비용의 상승은 수익률을 갉아먹습니다. 가장 먼저 할 일은 가능 여부를 문서로 확인하는 것입니다. 가능하면 왜 가능한지, 불가능하면 어디서 막히는지, 그 막힘이 돈으로 환산하면 얼마인지, 막연한 낙관을 숫자로 바꾸는 이 훈련이 은퇴 이후에 우리를 지켜줍니다. 계통 연계는 많은 분이 뒤늦게 부딪히는 벽입니다. 주변 변전소 용량이 부족하면 추가 비용이 발생하거나 기다림이 길어집니다. 기다림의 시간은 비용이 됩니다. 설치가 끝났는데 판매를 못하면 설비는 돈이 되는 자산이 아니라 유지비가 드는 구조물이 됩니다. 입지와 개통은 따로 노는 단어 같지만 한 몸입니다. 토지를 고르는 순간 이미 개통을 고른 셈이고 개통을 살피는 동안 좋은 토지의 기회는 지나갈 수 있습니다. 황혼의 투자는 빠른 발보다 돌아봤을 때 후회하지 않을 속도로 완주하는 발걸음입니다. 지금부터 숫자 핀을 3개만 받겠습니다. 대출 금리 10%, 자기자본 2% 가정, 기준 해 월 순현금 흐름은 약 10,000원입니다. 장마가 길면 10,000원대로 내려갑니다. 가격 하락과 고장 한 번이 겹치면 10,000원대까지 얇아집니다. 이 세 숫자가 우리가 버텨야 할 바닥선입니다. 세후 기준으로 내 통장에 실제 남는 돈을 여기 대입하십시오. 세전이 아니라 세후입니다. 같은 4%라도 세후로 계산하면 결과는 크게 달라집니다. 지금 영상은 공식 외우는 시간이 아니라 내 통장에 남는 돈을 한 줄로 고정하는 시간입니다. 여기서 오픈 루프를 하나 열겠습니다. 소규모로 시작했는데도 실패하는 공통 원인은 하나입니다. 뒤에서 단 한 문장으로 정리하겠습니다.
먼저 통제할 수 없는 것과 통제할 수 있는 것을 분리합니다. 일사량과 기상은 통제할 수 없습니다. 설비의 세척과 점검, 계약 조항 확인, 보험과 보수 체계는 통제할 수 있습니다. 다음 질문. 지금 당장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 중 오늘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세척 주기를 적고 원격 모니터링 알림을 켜고 계약서의 벌점 페널티 조항을 한 번 더 읽는 일. 작은 행동이 다음 계절의 마음을 지켜줍니다. 정보의 신뢰감은 숫자뿐 아니라 출처의 이름에서도 옵니다. 기관 명연도 핵심 수치는 뒤에 더해드립니다. 다만 오늘 우리의 선택을 좌우하는 것은 남의 성공 스크린샷이 아니라 내 삶의 리듬입니다. 같은 발전량이라도 누군가는 빚의 이자와 부대 비용으로 얇아지고 누군가는 선납의 여유로 두툼해집니다. 그러니 비교의 대상은 이웃이 아니라 어제의 나입니다. 화면에 지나가는 이번 달 발전량 인증샷은 재미일 뿐 내 가계부를 대신 설명해 주지 않습니다. 이제 함정 세 가지를 생활어로 구분해 보겠습니다. 첫째, 계약은 긴데 내 숨은 짧은 경우입니다. 완공과 정산 사이 공백을 가볍게 보면 숨이 차오릅니다. 숨이 찬 상태에서 추가 비용이 겹치면 내 마음은 공포의 곡선을 따라갑니다. 둘째, 세전 숫자만 보고 결정을 내리는 경우입니다. 세후로 환산하면 화면의 4%가 내 통장에서 2%로 줄어드는 일이 흔합니다. 셋째, 월세 착시입니다. 패널 위 먼지, 그늘, 인버터 고장, 보험 공제, 계절의 불균형이 겹치면 월세처럼 보이던 흠은 삐끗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줄로 정리합니다. 태양광은 월세가 아니라 작은 공장이다. 공장은 돈이 아니라 리듬으로 돌아간다. 리듬은 욕심이 아니라 기준에서 나온다. 이쯤에서 아까 열어둔 오픈 루프를 닫겠습니다. 소규모로도 실패하는 공통 원인은 시작을 투자로 보고 운영을 사업으로 보지 않는 데 있습니다. 시작은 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운영은 매일의 습관입니다. 세척, 점검, 모니터링, 보험, 계약 재검토. 이 네 글자만 지켜도 우리는 장마철의 마음을 지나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지금 당장 메모장을 여십시오. 세후 기준으로 내 월 고정비, 변동비, 예비비를 적습니다. 숫자를 예쁘게 만들지 말고 통장에서 실제로 나가는 금액을 적습니다. 다음 줄에 실험과 학습에 쓸 비중을 적습니다. 총자산의 3% 이내로 시작합니다. 이 네 줄만 적어도 태양광이 내 지도에 어디에 들어가야 하는지가 보입니다.
월급처럼 칸에 넣을 것인지, 실험과 학습 칸에서 시작할 것인지, 혹은 예비비를 더 두텁게 한 뒤 다음 해로 미룰 것인지. 지도를 그리는데 들인 한 시간이 몇 천만 원의 시행착오를 줄여줍니다. 감정의 붕괴를 막는 방법은 기술이 아니라 루틴입니다. 하루에 한 번 원격 모니터링 지표를 확인하고 주말마다 먼지 그늘을 사진으로 기록하고 월말에 세후 기준으로 현금 흐름을 적습니다. 숫자는 배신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숫자를 외면할 뿐입니다. 월초에 풍성해 보이던 잔액이 월말에 바닥나는 이유는 돈의 자리가 섞여 있기 때문입니다. 월급과 연금, 카드 대금과 관리비, 여행 적금과 손주 선물이 한 통장에 모여 있으면 숫자는 바쁘지만 마음은 제자리에서 흔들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통장을 탓하지 않고 통장의 역할을 바꿉니다. 생활비 통장은 나가고 예비비 통장은 머물고 실험 통장은 배우고 이 세 통장이 각자의 일을 하게 만듭니다. 이 구조만 잡혀도 태양광의 판단은 훨씬 쉬워집니다. 짧은 사례를 하나 전하겠습니다. 얼마 전 한 구독자분이 메일을 주셨습니다. 설치 계약서까지 도장을 찍었는데 개통이 지연된다는 말에 밤잠을 설쳤습니다. 영상에서 말한 네 줄을 적고 통장을 세 개로 나누고 설치 전에 소액 간접 투자를 2달 운용했습니다. 정산이 한 달 지연되었지만 마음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분이 남긴 마지막 문장은 단순했습니다. 숫자보다 루틴이 먼저였습니다. 저는 그 문장을 오래 기억합니다. 성공은 현금의 흐름이 아니라 마음의 호흡에서 먼저 시작됩니다. 통장에 남는 돈이 늘어나기 전에 잠들 때의 숨이 고르게 바뀝니다. 그 고른 숨이 다음 결정을 덜 흔들리게 합니다. 이제 약속한 세 가지 보상을 다시 확인합니다. 실패 확률을 높이는 함정은 계약의 길이와 숨의 길이 불일치, 세전 착시, 월세 착시였습니다. 100호 기준 월 순현금 흐름 숫자, T는 기준 해 10,000원, 장마 해 10,000원, 악재가 겹치면 10,000원이었습니다. 세후 기준으로 판단하는 체크는 네 줄이었습니다. 매월 고정비, 변동비, 예비비, 실험비 중 3% 이내, 복잡한 비율보다 통장에 실제로 남는 돈을 확인하십시오. 세금과 이자를 포함한 세후 기준으로요. 오늘 영상의 마지막은 명언이 아니라 약속으로 끝내겠습니다. 지금 영상 끄기 전에 메모장에 씁니다.
세후 기준 내 월 고정비 금액, 변동비 금액, 예비비 금액, 실험비 중 퍼센트. 이 네 줄이 지켜지면 태양광이 월세가 아니라 공장이라 해도 우리 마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적으셨다면 댓글에 작성 완료 한 단어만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의 예시를 익명으로 한 장 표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노년은 거대한 비법에서가 아니라 작은 루틴에서 다시 시작됩니다. 오늘도 당신의 리듬을 응원합니다. 덧붙여 출처 표기를 간단히 남깁니다. 최근 사업체 증가 추세와 업종 변화에 관한 수치는 기관 명연도 핵심 수치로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숫자를 늘어놓는 대신 내 통장에 남는 돈을 한 줄로 고정하는 기준을 드리는 데 집중했습니다. 다음 회차에서 기관과 연도가 명시된 자료를 세 줄 요약으로 보여드리고 오늘 만든 네 줄 체크와 바로 연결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남의 표가 아니라 내 통장입니다. 내 삶의 리듬을 지키는 숫자, 세후 기준의 숫자, 그리고 매달 흔들리지 않는 숫자입니다. 끝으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태양광은 월세가 아닙니다. 작은 공장입니다. 공장은 리듬으로 돌아가고 그 리듬은 기준에서 나옵니다. 기준은 욕심이 아니라 습관에서 만들어집니다. 오늘의 한 시간, 네 줄의 메모, 새 통장의 역할. 이것이 당신의 밤을 단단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당신의 네 줄을 남겨주세요. 당신의 한 줄이 또 다른 분의 밤을 지켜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